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1000만원대 만나볼 수 있는 수입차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연식 좋고요, 주행거리 짧고 옵션까지 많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디자인 깡패, 바로 재규어의 XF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1379만원, 1379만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 정말 많은데요. 일단 수원시에 실행하고 있는 safe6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6개월에 10,000km까지 보장까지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연비 효율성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요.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2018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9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환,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이 재규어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감으로써 완전 달라졌습니다. 또 포트폴리오 등급답게 디자인적인 부분도 정말 너무나도 이쁘고요. 지금 또 가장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라이트 역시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 그릴 컨디션, 범퍼 컨디션 모두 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이것 또한 정말 예쁜데 유광의 블랙 휠까지 들어가 있고요. 상태도 정말 좋고 타이어 트레드 네 짝 다 한 70에서 80%가 남아있기 때문에 2년은 교체 변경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고장치 들어가 있고요. 몰랐습니다. 가장 최상의 트림답게 이 포트폴리오 등급이거든요. 자, 포트폴리오 등급답게요. 네, 이렇게 고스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네 짝 다 모두 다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진짜 이런 옵션들 흔히 들어가지 않거든요. 정말 너무나도 매력적인 옵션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전면부처럼 정말 예쁘고요. 지금 범퍼 라인, 지금 뒷유리 틴틴, 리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202 엔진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연비 효율도 두 자리 중반대까지 나오고요. 자, 이제 이 차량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당연히 가장 최상의 트림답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공간적인 부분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청결도 면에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재규어 XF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습니다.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스페어 키 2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키 분실에 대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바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디젤 차량인데도 정말 또 정숙하고 부드러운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자, 천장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개방해봤을 때는 개방감 디자인 정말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역시 네, 지금 신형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핸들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옵션 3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그 아래쪽에 보시면요, 다이얼식 기어봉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변속함에 있어서 지금 미션에 대한 슬립 같은 것도 전혀 없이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stop and go 기능, drive selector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가죽 컨디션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오른쪽에 봤을 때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핸들 열선 기능, 좌측에 봤을 때는 네, 핸즈프리 기능과 트립 창을 컨트롤하시는 버튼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계기판 쪽 봤을 때요, 실주행거리 96,210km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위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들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연식 좋고 주행거리 짧기 때문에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주요 품목 쪽에서 보증까지 받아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공간적인 부분, 제 키가 183인데요. 제가 편안하게 앉아봐도 부족하지 않은 공간성까지 겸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포트폴리오 등급이에요. 가장 최상의 트림답게 옵션도 정말 많은데요. 가운데 봤을 때 2열 따로 독립적 사용할 수 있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과 네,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연비 좋고 디자인 정말 예쁘고 옵션까지 빵빵한 재규어 XF 차량, 이렇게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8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96,000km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점검 기록부상 단순 판금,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의 정확한 명칭은요, 재규어 XF 2.0 20D 포트폴리오 가장 최상의 트림 차량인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1379만원, 1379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일단 6개월에 10,000km까지 보증되는 safe6에 가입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주요 품목에서 보증까지 받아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차량 220d 엔진답게 연비 효율도 10km 중반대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포트폴리오 등급답게 옵션이 정말 많은데요. 전좌석 고스트도어, 전좌석 열선 시트, 거기에 또 후측방 감지 옵션 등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재규어 XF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 번호로 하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6,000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아빠의 드림카로 모시면요, 동일한 금액의 수수료 없이 똑같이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중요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